안녕하세요. 오늘은 볼렉시 제품에 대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사용 후기와 추천 포인트를 간단히 소개할게요. 함께 확인해보세요. 5위입니다. 볼렉시 쿨링 두피 스케일러는 탈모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헤어토닉으로 시원한 쿨링 효과를 제공합니다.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볼렉시 버닝키트는 허리 보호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는 세트로 54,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볼렉시 두피 케어 팁 스칼프 샷 프로는 두피 관리에 효과적인 제품으로 지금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 더 많은 정보는 하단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볼렉시 코어핏 프로는 놀랍도록 실용적인 상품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볼렉시 셀룰라이트 크림은 뱃살과 허벅지 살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제품입니다. 200ml 용량으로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